대학생활 어떻죠? 똑같아요. 아, 겁나 뜨거워. 아무것도 못 먹었어. 다 사오자. 다코야끼 오뎅 소시지 오뎅 국물.
이름 뭐야?
아깝네.
푸드파이터야 우리.
잘 먹었다. 짠. 안녕. 엥? 갑자기 반말? <laughs> 오늘은 일상 vlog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. 일단 여기는 집인데 일단 그냥 마스크를 썼고요. 곧 나가야 돼서. 전화 왔다. 여보세요? 나가볼게요. 왜 머리 만져?
아, 이럴 줄 알아서 전화할걸. 에이, 안녕하세요.
인사 부탁.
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자체 모자이크.
안녕하세요.
저희 채널 최다 출연자 MVP. <laughs> 사실상 다른 애도 너만큼 찍었거든, 이지연이.
응.
근데 걔 거는 많이 안 올라가졌어.
아, 진짜?
뭐야 그 어색한 말투. <laughs> 걔 가식걸. <laughs> 뭐야? 일상 vlog. 시험 기간인가요?
네, 마지막 날이에요.
대학생활 어떻죠? 똑같아요.
뭐 38분인데 38분이 어디야? 야, 너무 맛있겠다. 짜장 어딨어? 없는데? 아, 있다.
쇠고기 있다.
1,000원 개싼데?
<gasps> 아.
짜장, 떡볶이도 안 먹고.
너무 너무 시원해.
떡볶이랑 같이 먹어야 돼.
너무 시원해. 너무 시원해. 인정?
아, 떡볶이 먹으러 갈래. 아, 아니다. 야,
아, 배고파 쓰러질 것 같아.
군것질 하고 싶어. 그 소세지 먹으면 안 되겠지? 반반 하실?
아, 나 안 먹는다니까! <laughs>
아, 저 먹고 싶어. 먹으면 안 돼?
너만 먹어.
사자.
아, 진짜. 아, 전 이런 돼지가 친구예요. <laughs> 사장님, 이거 소세지 하나에 얼마예요? 네, 3,000원.
얼마? 너 안 먹을 거야?
난 안 먹어.
그치.
와, 개 맛있겠다.
얼마야?
오, 진짜 커.
짱이다.
아, 나 안 먹는다니까!
6만 원 할 뻔. 깜짝이야.
<laughs> 60, 몇 개 먹으려고?
너 안 먹어?
난 손이 없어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와우. 야, 엄청 커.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내 팔을 물어. 맛있겠죠? 지금 먹어볼게요.
아, 아파! 나 찔렸어.
내가 너를?
아니, 내가 나를.
<laughs> 괜찮아?
여러분, 이래서 움직이면서 먹으면 안 돼요.
어디에서 먹자. 너무 힘들어.
아, 소세지가 먹고 싶어. 제발 오늘 공부 한 입만. 아, 겁나 뜨거워.
<laughs>
아무것도 못 먹었어. 아.
아, 소세지 먹고 싶어.
응, 다시 갈까?
아, 먹고 갈까?
<laughs> 야, 짜장 내일 먹을게. 야, 진짜 다시 먹고 갈래?
어, 가자.
야, 거기 매운 소세지 있거든?
어, 야, 얼굴.
아, 모자이크, 야, 거기 매운 소세지 있거든? 야, 뒤집어져, 진짜.
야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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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거야말로 완전 딴따단딴 딴따단딴.
아!
왜?
오뎅 흘렸어. 내 손에 너무, 너무 뜨거워가지고 뒤집고.
<laughs> 타코야키도 먹고 싶다. 화곡역 있는 거.
먹어?
먹을까?
개꿀맛.
응.
아, 좀 자르고 싶다, 이거.
응.
아, 휴지 가져올 거야.
응. 응.
여기, 아.
응. 아, 팔이 떨어질 것 같아요, 여러분.
민선배인 줄 알았어.
응. 오뎅도 먹고 올까?
그래.
그럼 다 사오자. 다코야끼 오뎅, 소시지, 오뎅 국물. 아, 나 안 먹는다니까? 다 해치 먹었어요, 해치 먹. 얼마나 크냐면 진짜 크죠, 여러분. <laughs> 저 이건 다음 기회에 먹을게요.
다 먹었다.
갈까, 이제? 저 이제 오뎅이랑 핫도그도 먹고 싶다. 이거는 다시 가서 버리자.
소세지. 어떻게? 1인 1?
아, 그럼 2인 1해?
오케이.
아, 잠깐만. 아, 고민되는데?
1인 2개?
<laughs> 뭐라고 고민아? 나는 한 사람당 하나 먹을까 둘이서 하나 나눠 먹을까 하고 했는데 얘가 뭐 그럼 한 사람당 두 개씩? 어, 나 트름했어. 잘했어. 응.
아, 언제 바뀌어? 빨리 먹고 싶은데.
야, 나 그냥 가고 싶어. 어.
<laughs> 아, 언제 바뀌어? 네네네. 네네네. 가자, 가자. 가보자고.
빨리!
<laughs> 아, 제발.
안녕하세요. 저희 또 왔어요. 맛있어서.
<laughs>
기본 맛을 음미해야 돼.
나 음미했어, 이거. 아, 뜨거.
아, 뜨거워. 저희 오뎅도 두 개 먹을게요.
물. 나도. 응.
와.
조금 매콤하게 해줄까?
아,
매콤하게 맛있어.
아, 아.
아. 야, 지금 뜨거운 게 지금 발가락까지 갔어. 푸드파이터야, 우리?
어?
푸드파이터야, 우리?
고맙습니다.
그 누구도 아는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, 지금. 그 누구도 방해 안 했으면 좋겠어. 이 오붓한 시간에. 맛있어요. 응, 여러분.
배부르다. 야, 얼굴 가리자. 그래, 그거. 이름 뭐야?
깜네.
어.
안 들어오고 싶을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많이 파세요. 아, 잘 먹었다. <laughs> 전 이제 집 가서 영상을 켤게요. 진짜 이제 가는 길 아무것도 안 먹어. 진짜 아무것도. 작별 인사.
다음에 또.
잔 건 아니고 누워 있었는데 머리가 산발이 됐네요. PC방을 갈 것 같은데 렌즈를 빼고 갈까 그냥 갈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내가 왔다! 인사해줘.
누구야?
어?
누구야?
유튜브. 아빠 젖꼭지 좀 가려요. 마카롱.
너 먹고.
응.
맨날 이렇게 사 먹고 어떻게 돈 모으냐 너?
아이스크림. 이건 기프티콘이야. 이것도 마카롱.
나 하나 줘, 마카롱.
초콜릿 무스, 31 요거트, 뉴욕 치즈케이크, 아이스 마카롱 체리주, 아이스 마카롱 쿠키앤.
을 샀습니다. 재밌는 거 보자. 아빠.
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배가 나와요. 젖꼭지도 나왔어요.
<laughs> 이거 가족 톡방에 올릴게. 아빠 마카롱 뭐 먹을 거야? 아빠 딸기 먹을래?
아니.
초코?
응.
아이스크림 마카롱이야. 완전 커. 감사합니다 해야지.
고마워.
누구한테 인사해? 그 재훈이 오빠가 준 거야.
재훈이가 사준 거야?
기프티콘으로.
안녕. 지금 시각은 10시 30분. 근데 제가 요즘 너무 좀 피로하다 해야 되나? 몸이 되게 피곤해가지고 너무 많이 졸린 상태예요. 좀 피로가 누적된? 근데 제가 지금 할 게 있어서 일단 오늘 컨텐츠는 제 일상 브이로그잖아요. 그래서 일단 지금도 함께 하기 위해 제 모습을 공개하기 위해 영상을 켰고요. 일단 그 전에 이 캔들을 켜겠습니다. ASMR 너무 좋은데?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. 타닥타닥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어쨌든 캔들도 켜주고 제가 해야 할 것은 QT입니다, 여러분. QT. 제가 이제 종교가 기독교인데 매일매일 말씀 읽고 묵상하는 거를 QT라고 하거든요. 사실 매일 하고 있지 못해요. 근데 이제 영상도 킨 겸 그리고 이제 오늘은 하고 싶었어가지고 계획대로 하려고 합니다. 카메라 각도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책상이 굉장히 낮거든요. 좀 됐다. 됐죠? Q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피와 함께. 여호와의 사주시며 섬기는 천대를 받는 끝. 근데 이 옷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 파자마? 제가 원래 파자마를 안 입고 되게 캐주얼하게 그냥 진짜 그냥 무슨 속옷만 입고 자는데 거의 나시에 오늘은 영상을 찍어야 돼서 입어봤어요. 되게 귀엽지 않나요? 귀엽지 않나요? 귀엽죠? 아, 지금 너무 웃긴 게 지연이랑 아까 스카에서 만났잖아요. 근데 스카에서 지연이랑 고은이 말고 제 친한 남사친도 한 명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조금 잘생겼어요. 근데 친구가 뭐라 하냐면 아니, 나 앉은 곳 맞은편에 좀 먼 곳에
땡땡고 여자애 한 명이 앉아있는데 내가 암기할 때 정면이나 천장 보면서 하거든. 근데 그 땡땡고 여자애가 공부는 안 하고 계속 어디를 보고 있길래 봤더니 그 아까 너 친구가 너가 무슨 말 했는데 안 듣고 그냥 간 그 남자 사람, 그 사람을 계속 보고 그 사람 왔다 갔다 하면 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 사람 지금 나가니까 그 여자애도 따라 나감. <laughs> 근데 내가 계속 암기할 때 그 땡땡 고등학교 여자애 보이는데 걔가 계속 그러니까 막 욕하면서 나도 계속 그 사람 동태 파악함. <laughs> 아니 여자애가 진짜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음.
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그 친구는 여자친구가 있어요. 너무 웃겨가지고.
아 자꾸 보니까 여자애 너무 귀여워. 하는 행동이 풋풋하다.
라고 모태솔로가 말했어요. 아, 귀여워. 내가 보기엔 네가 더 귀엽다, 지연아. 아, 모태솔로 비하 발언이 아니라 얘도 경험이 없는데 그런 경험을 캐치하고 귀여워하는 그런 지연이가 귀여운 겁니다. 저도 그랬었거든요. 막 스터디 카페에서 이거 진짜 국룰 아니에요? 딱 이렇게 공부도 하잖아. 레이더망 장착.
띠디디디 띠디디디디.
제가 나중에 스터디 카페 썰은 나중에 한번 제대로 풀어드릴게요. 저 다시 유튜브로 갈게요. 짠. 카메라 각도를 내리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대로 유지를 할게요. 저는 신기하게 칫솔질을 화장실에서 하지 않아요. 나와서 핸드폰을 보면서 합니다. 지금 세수를 다 하고 왔어요. 짠! 스킨케어가 끝났어요. 로션을 잔뜩 발라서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? 광 나는 거. 네, vlog는 아마 여기서 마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하루 일상을 어떻게 잘 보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또 반응도 좋다면 다른 일상 vlog도 제가 또 들고 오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안녕.